그러면은 그쪽에 아무거나 1번, 2번 이렇게 표시해서 보세요. 저 보여요? 네. 저거 몇 개?
한 개.
두 개. 오케이, 저거.
한 개.
한 개. 모든 질병이 떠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소서. 불같이 치료하시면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앉아보세요. 자, 앉아보세요. 앉으세요. 걱정하지 말고 좋아질 거니까. 더 좋아질 거예요.
자, 오세요.
이리 오시면 돼. 다시 이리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때요? 신기하죠? 어때요?
신기합니다.
예?
신기해요.
아, 또 들어보세요. 또 들어보세요. 어떠세요?
아, 감사합니다.
들려요? 이거 들려요?
네.
자, 내 이름 제가 하는 거 따라 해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고쳤어요. 고쳤어. 무릎이 아파서 잘 서지를 못하세요? 네.
아니, 서지를 못해요.
예. 요거 어저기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대로 하나님 치료하시고 축복하셔서 하나님 고침을 감사합니다. 자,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네, 또 들어보세요. 내려오세요. 오케이. 들으세요. 내려오세요. 들으세요. 내려오고. 들고, 내려오고. 오케이. 좋습니다.
네, 이거 그냥 있어 보세요.
괜찮아요.
할렐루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믿으면 돼요. 하나님 믿으면 돼요. 손 놓고, 자, 한 발 들어보세요. 괜찮아요. 예, 오케이. 내 손 또, 한 발 또 오세요. 아, 저건 어적이니까, 그러면 그 발 들어보세요. 오케이. 아, 오케이. 이해됐어요. 하나님이 이 발을 고쳐주셨어요.
그전에 안 올던 그것도 잘 못 걸었죠. 예.
네, 지금 이번에 간증처럼 그전에 이 다리를 못 썼는데 지금 이거 다리를 쓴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른쪽은 어적입니다. 어적. 어적이기 때문에 이거는 또 고치는데 이제는 어르신 휠체어 안 타고 더 다녀도 이게 어적이니까 이거 짚고 걸어 다니면 점점 좋아질 거예요. 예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움직여보세요.
네, 한 번 더. 신기하죠? 암입니다. 직장암. 하나님, 암이 어떻게 전이되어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 그대로 고쳐주셔서
아멘.
주께서 하시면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팔이 어떻게 아프죠? 팔이 어떻게?
아이, 통증이 힘을 쓰면 통증이 좀 와요. 1년 전에 다쳤는데 지금도 좀 통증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거 좀 풀 수 있나, 이거? 좀 풀어봐요. 하나님, 다리가 아파서 못 걷는데 고쳐주시고, 예, 술도 끊게 하시고, 그대로 치료하여 주신 인생을, 멋진 인생을 살 수 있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자, 이 발부터 다리 들어봐요. 다리 뻗어봐요. 다리 뻗어봐. 괜찮아요. 아니, 시키대로 하나 고쳤으면 안 해봐요. 그렇지, 되잖아. 그게 돼요. 예, 그대로 아니, 잠깐. 하나님, 제가 시킨 대로 해요. 지금 다리 한 들어봐요.
예.
야.
목사님 말씀하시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아니, 금방 했던 대로 해봐요. 해봐요. 되잖아, 지금. 고쳤단 말이야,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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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시킨 대로 하면 돼요. 자, 하나님. 예수 이름으로 그대로 고쳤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시 해보세요. 그래, 됐잖아. 할렐루야. 또 들어.
할렐루야.
알고 있는 것도 고치게 하나님. 하나님 기도 그대로 들리게 하시옵소서. 기도 안 들리고 모든 질병 가운데 있으면 특별히 무기력해서 손을 쓸 수가 없고 힘을 줄 수가 없는데 하나님 그대로 고쳐주셔서 이제부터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은혜가 있게 하소서. 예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들어보세요. 네, 뭘 잡아보세요. 그대로 가야 되잖아요. 주님이 그대로 역사하셔서 당연히 낫죠. 하나님 간하고 콩팥이 안 좋은데 그대로 고쳐주셔서 그대로 고쳐주셨다.
아멘. 하나님이 그대로 고치는 걸 감사합니다. 기분 어떠세요?
좋아요. 기분 좋아요.
왜 좋아요?
하나님이 지켜줄게. 내 마음속에 지켜줄게. 감사해요.
배에 하나님의 음성이 내가 지켜줄게 음성 들었대, 지금. 아멘, 할렐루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크게, 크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치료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고침받게 하세요. 회복되어서 일자리도 창출되게 하시고 하나님 큰 은혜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일어나 보세요. 이거를 있는 힘껏 다리를 잡아요. 있는 힘껏 세게. 있는 힘껏 그냥 있는 힘껏 세게 싹 잡아 막. 그리고 탁 뛰어서 칵 앉아봐요. 자, 다시 해보세요. 탁 뛰어서 칵 앉아 세게. 네, 어떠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예. 불같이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그대로 있게 하고. 사탕 같은 거 있으면 가져가세요. 세상에 사탕 같은 거 없어요?
아, 잘 쏘시네.
괜찮아요?
네. 아.
하나님이 그들의 역사하시는 것 같아요. 다리도 그렇죠. 들어봐요. 할렐루야. 아멘.
한 번 더.
아멘.
한 번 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는 기도합니다. 들려요? 말 잘 들려요? 네, 잘 들려요. 이분은 양쪽 귀가 안 들리는데 그대로 고쳐주셨습니다. 여기.